러시아가 현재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거든요. 러시아의 물가 상승률이 전쟁 전에도 한 4, 5% 수준이 됐었는데 작년 12월 9.5%로 그 2배가량 뛰었고요. 올해 2월에는 10%를 넘었습니다. 특히 식료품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요. 감자 가격이 무려 92%나 뛰었고요. 버터 같은 경우에는 36%나 올랐다고 합니다. 작년에 그렇게 러시아의 버터 도둑이 기승을 부렸다고 하고요. 이 물가 상승에 불을 지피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푸틴이 한동안 실업률이 역대 최저다라고 하면서 실업률 낮은 걸 엄청 자랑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요즘에는 실업률이 낮아서 문제라고 합니다. 현재 러시아 노동시장이 좀 요상하게 돌아가고 있거든요. 역대 최저 수준의 실업률을 기록하는 동시에 또 엄청난 구인난을 겪고 있는 거죠. 심지어 구직자 우위의 시장이어서 임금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런 갭이요, 물가 상승에도 또 불을 지피고 있는 겁니다. 노동력이 부족해서 생산 능력에는 제약이 따르는데 수요가 계속 늘게 되면 이 수요 대비 공급이 계속해서 부족해지니까 자연스럽게 물가가 전반적으로 오르게 되는 거죠.